요즘 그 탕후루가 대세라서 탕후루 좀 하려고 준비를 했어요. 어, 이 탕후루는 좀 색깔이 형형색색, 어, 고운 걸로 준비해 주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토마토와 그 포도가 있는데, 요 포, 오렌지는 괜찮은데 포도 토마토는 물기가 있으면 안 되니까 키친타올로 싹 닦아서 물기를 없애주고, 어, 이것들을 이제 꽂으려면 꼬지가 필요하죠. 꼬지에는 이렇게 앞뒤가 뾰족한 소짜리가 있고 좀 뭉뚱하지만 이렇게 중짜리가 있어요. 그러면 얘들을 그 튀겨냈을 때 꽂아야 되는데요. 어, 이렇게 뒤가 뭉뚱한 것은 채망 그 구멍 좀 큰 걸로 준비해주고, 또 채망이 구멍이 쫀쫀해도 그 이런 뾰족한 것은 쏙 들어가니까 이걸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, 그럼, 어, 꼬지에다 꽂아 볼 텐데, 작은 꼬지는 토마토와 포도만 꽂아줘도 좋고, 긴 것은 오렌지를 끼는데 사선으로 이렇게 껴주세요. 그래야, 어, 벗겨지지가 않고요. 그 포도는 이렇게 하면 빠질 수가 있으니까 거꾸로 이렇게 껴주세요. 자, 요런 식으로 어, 크고 작은 데다가, 어, 내 맘대로 적절히 이제 꽂으면 되겠지요. 자, 꼬지를 이제 요렇게 해서 다 꽂아 놨으면은 이제 시럽을 만들어야 될 텐데, 어, 시럽 만드는 그릇은요, 밑에가 얇으면 빨리 끓고 대신에 좀 식는 속도가 빨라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도톰한 거를, 어, 준비를 했고, 불은 중약불로 놓고서, 어, 시럽, 아니 설탕, 하얀 설탕 종이컵으로 세 컵을 부어주고, 물은 설탕에 삼분의 일 한 컵만 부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부었으면 요거 강불에 놓으면은 불 세다고 해서 금방 녹는 게 아니라 바로 색깔이 노래지니까요. 조금 답답하더라도 중불에서 이렇게 흔들어 가면서 이렇게 녹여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중약불에서 한 십 분 정도 지나면 잔 거품이 부글부글부글 올라와요. 이러면 거의 다 졸여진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걸 좀 더 확인하려면은 찬물에다 이렇게 똑 떨어뜨려 보면요, 요게 이렇게 딱 돌처럼 굳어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튀겨낼 텐데, 아, 이때는 한 번만 싹 돌려줘야 되는데 요게 기술이거든요. 그래서 저 시럽이 손에 떨어지면 데이니까 조심하세요. 이렇게 한번 싹 돌려가지고 시럽을 완전히 이렇게 바닥에다 떨어뜨린 거 확인하고 꽂아줘야 돼요. 손에 떨어지면 큰일 나요. 이게 저는 그냥 했는데, 어, 여러분들은 무슨 면장갑 하나 끼고 하세요.
자, 다시 돌아와서 어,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싹 돌아가면 좋은데 긴 것이 또 안 돌아갈 때는 있죠. 그 스푼으로 떠가지고 한 두 번 정도 뿌려서 주면은 요것도 괜찮으니까 요런 방법으로 또 이용해 보세요. 자, 요렇게 이제 다 했으면 시럽이 남았죠. 이걸 버리지 말고 그 생수 한 컵을 부어 가지고 요거를 고루 이렇게 섞어서 어, 시럽을 만들어 줄 텐데요. 어, 이때는 불을 그냥 센 불로 놓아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싹 젖어 가지고 다 해서 물이 한 반 정도 졸을 정도로 이렇게 졸여주고 다 했으면은 요거를 식으라고 놔두고요. 어, 탕후루가 내놨음에도 이렇게 살에 대보니까 어, 다 굳었어요. 그래도 냉장고에다가 이렇게 딱 정리해서 한 십 분 정도만 두고 꺼내 볼게요. 자, 요거 냉장고에서 십 분 뒀는데 딱 깨져요. 이렇게 잘 됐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 먹어보는데 아주 식감이 바삭바삭 너무 좋네요. 자, 그간 이제 시럽도 다 식어서요. 이거 적절한 용기에다가 담아 놓고 요 시럽을 어, 커피에 타 먹어도 좋고 다른 요리에도 다양하게 응용을 해보세요. 자, 요렇게 어, 탕후루를 좀 해봤는데 요새 하도 대세니까 어, 한 번들 맛나게들 해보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